저는 부안에 살고 있는 임서준이라고 하고요. 여기 지금 스탠다드라는 카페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전 아버님이 여기 고향이셔가지고요. 오래됐는데 스무 살 때 이제 타지로 나갔다가 지금 대학교 졸업하고 현재는 내려와서 부모님 일 도와드리면서 카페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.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뭐 평야도 있어서 솔직히 모든 게 다 있다고 생각해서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간 적이 있고요. 옛날에 거기서 이제 안전요원으로 몇 번 한 적도 있어요. 부안에서 그나마 제일 큰 축제여가지고 항상 기대는 하고 있었는데 잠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했어가지고 아쉽긴 한데 이번에는 좀 더 좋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